여러 가지 사각형 알아보기. 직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. 직사각형이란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말합니다. 여기 두 개의 사각형 모두 내각이 직각이므로 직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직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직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입니다. 두 번째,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. 세 번째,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. 따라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과 사다리꼴이 가지고 있는 성질을 다 만족하므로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또 직사각형은 사다리꼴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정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. 정사각형이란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이 모두 직각인 사각형을 말합니다. 여기 두 개의 사각형 모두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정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정사각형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. 첫 번째, 정사각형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. 이것은 마름모의 성질과도 같으므로 정사각형은 마름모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정사각형은 내각이 모두 직각입니다. 이것은 직사각형의 성질과도 같으므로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정사각형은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서로 평행합니다. 따라서 정사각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. 또 정사각형은 사다리꼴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